예, 안녕하세요. 저는 범죄도시 투를 연출한 이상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막내에서 승진한 강호설 연기한 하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정말 이렇게 여러분들 극장에서 꽉 찬 모습 보는 거 정말 너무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묵은 스트레스 확 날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순철 역할을 맡은 김찬영이라고 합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세요.
어, 저는 범죄도시 투에서 최용기 역할을 맡은 차우진이라고 합니다. 어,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손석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멀리서 보니까 막 손석구 같죠? 예. 아니에요? 어, 되게 크게 얘기하시네요. 예. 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전일만 반장을 연기한 최귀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오늘 주말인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오월은 또 우리가 저기 가족의 달이잖아요. 가정의 달. 예. 가족들과 함께 보는 범죄도시 투. 예. 뭐가 잘못됐나요? <laughs> 예. 우리 가족영화 범죄도시 투를 어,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보시고 좀 재미있게 보신 분들은 어, 주변 분들한테 좀 추천 좀 많이 좀 해주시고 오늘 찍은 사진들도 좀 많이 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시고요. 가시는 길 조심해서 돌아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범죄도시 투에서 오동균 형사 역할을 맡은 배우 허동훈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객석 끝까지 자리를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아, 제가 이렇게 배우를 하면서 가장 기뻤던 게 저희 부모님이 극장에서 관람하신 게 가장 기뻤거든요. 그러니까 어, 저희 사십 년 만에 처음 극장에서 영화를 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지금 연인분들 이렇게 또 혼자 취미생활 이렇게 오신 분들 많은데 저희 부모님들도 예전에는 극장을 찾아주셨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집에 돌아가셔서 부모님께 이렇게 추천하고 그리고 티켓도 사서 선물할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러면 재밌게 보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장희수 역할을 맡은 박지환입니다. 아, 정말 행복하네요. 아, 이렇게 가득 찬 객석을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하루 다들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길가메시 역을 맡, 아, 이게 아니구나. 네. 네, 이번에 마석도 역할을 맡은 마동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이렇게 극장에 범죄도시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한국 영화를 다시 살리고 계십니다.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사진 찍는 것들, 어, 그 동영상 찍으시는 것들 모두 주변에 많이 뿌려주세요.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네, 인스타에 올려주시고 입소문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박지환 배우가 한 분 추첨해서 이 과, 과자 박스? 과자 선물 박스 드릴게요.
어, 범죄도시 N차 관람하시는 분, 어, 예.
네, 저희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선, 구씨, 저희 선속 구씨는 필리핀에서 촬영 중이어서 못 왔고요. 유월 초에, 촬영 끝나고 유월 초에 저희가 한국으로 다시 데리고 와서 무대 인사를 할 예정입니다. 그때 혹시 구씨 보고 싶은 분들은 다시 찾아와 주시고, 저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되게 조심히 들어가시고, 그리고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차렷! 경례!